자, 41쪽의 4번은 지수법칙을 이용한 문제인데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겁니다. 16의 2제곱 나누기 4의 세제곱은 4의 x제곱이다. 이럴 때 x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잘 출제되고 있는데요. 일단 밑수가 얘는 4인데 밑수가 여기는 16이죠. 그럼 16을 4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 줘야 됩니다. 첫 번째 4의 거듭제곱, 4의 제곱이죠. 그러면 4의 제곱인데 거 위에 또 2제곱이 있어요. 그때는 경계로 가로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찬찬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4의 2제곱의 2제곱은 자, 지수의 곱으로 4의 4제곱, 4제곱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나눗셈은 지수끼리 어떻게 하랬죠? 예. 자, 분수의 형태로 놔두고요. 자, 위에서 아래로 아니면 아래에서 위로 지수끼리 빼주는 거죠. 지수가 큰 쪽에 에서 위에서 아래로 빼니까 1제곱, 따라서 x는 1이 됩니다. 알겠죠?